뭐 빌드 얘기를 하나. 진짜 노답이네. 그런 뭔가 <clears throat> 앞마당 빠르고 그런 십이 앞마당이 아닌 다른 빌드 연구, 뭔가 어떤 게 좋을까 이런 거는 십 년 전에 이미 다 끝났어. 그러니까 쓸데기 없는 얘기하지 마세요. 그건 십 년 전에 르카프 때부터 그런 걸로 얘기 많아가지고 이미 끝났어. 근데 모든 경우의 수를 대비하는 거에 있어서는 십이 앞마당이 그냥 짱이야. 진짜 십 년 전이에요. 전 서래 방배동 서래마을 시절 때부터 내가 그, 그 생각을 했는데 안 돼, 안 돼. 그거는. 그런 걸로 그거는 그게 없어. 그러니까 그게 뭐 이것만 딱 생각했을 때는 이게 좋을 수 있는데 이 다른 모든 걸 봤을 때는 결국에 지금 하고 있는 게 그거야.
JD 밑줄 발렌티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발렌티노 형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. 발렌티노 형님 감사합니다. 백 개. 아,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. 근데 나 뭐 옛날부터 게이머 할 때 옛날 십 년 전부터 그런 거를 다 이미 알아가지고 그런 거는 더 이상 나는 별로 생각 안 해. 구발 대 성게이시면 구발이 먹은 거지. 그게 더 나아가면은 레퀴엠 때부터 그, 그런 게 있었어. 근데 레퀴엠 때 홍진호 대 임요환 때부터 그런 게 있었다고. 그런 빌드가. 앞마당이 빠르, 앞마당 빨리 먹고 spawning pool 빨리 가져가고. 근데 그게 모든 그런 거에 다 적용이 안 돼요. 아시겠죠, 여러분? 그만 얘기하세요, 이제. 테니스? 테니스는 뭐 아까 잠깐 봤는데 끝났던데? 아, 아 이거 왜 이렇게 빡세냐. 이것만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귤 이것만 먹고 시작할게요. 방금 밥 먹고 와가지고 그 뭐냐 후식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, 후식. 저는 밥 먹고 왔습니다. 저는 밥 먹고 왔어요.
아니 팔 배럭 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알아 상대가. 그만 얘기하라고. 말도 안 되는 소리. 땡더블 찍어놓고 스타 no spawning 삼 hatchery 하던지 그러면 땡더블 찍어놓고 땡더블 이 새끼 무조건 땡더블만 한다. 나 no spawning 삼 hatchery 이렇게 하던지 그러면 게임을 그렇게 어떻게 하냐고.
제동아 똥싸라님 별풍선 팔십구 개 감사합니다.
아, 또 폭군개 감사합니다. 제동아 똥싸라님 폭군개 감사합니다. 그렇게 게임을 어떻게 하냐고. 그거는 뭐 아니면 도지. 팔 배럭 할 거 알면 그냥 선풀 때리면 되지 그러면. 십삼 풀 가스 앞마당 해가지고 two hatchery 개맞춤 때리지 그러면. 원원을, 원원을 할 것 같으면 two hatchery 가스 하던지 그러면 투에 뮤탈 하던지. 그게 어떻게 게임이냐고. 그게 그게 게임이야? 그게 게임이야?
JD 밑줄 발렌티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또 발렌티노 형님 백 개 감사합니다. 백 개 선물 또 감사합니다.
알겠다, 닥치고 있을게.